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일 현재 KBO 리그의 팀 순위와 주요 타격 순위. 이천이십오 KBO 리그 팀 순위. 일 위 LG 트윈스 칠십육 승 사십육 패 삼 무 승률 영 점 육이삼, 이 위 한화 이글스 칠십 승 오십일 패 삼 무 승률 영 점 오칠구, 삼 위 SSG 랜더스 육십일 승 오십팔 패 사 무 승률 영 점 오일삼, 사 위 롯데 자이언츠 육십이 승 오십구 패 육 무 승률 영 점 오일이, 오 위 삼성 라이온즈 육십삼 승 육십 패 이 무 승률 영 점 오일이, 육 위 케이티 위즈 육십이 승 육십 패 사 무 승률 영 점 오영팔, 칠 위 NC 다이노스 오십육 승 오십팔 패 육 무 승률 영 점 사구일, 팔 위 KIA 타이거즈 오십칠 승 육십일 패 사 무 승률 영 점 사팔삼, 구 위 두산 베어스 오십사 승 육십오 패 육 무 승률 영 점 사오사, 십 위 키움 히어로즈 사십 승 팔십삼 패 사 무 승률 영 점 삼이오. 타율 순위 Top 오. 일 위 안현민 케이티 위즈 마이너스 영 점 삼삼이, 이 위 레이예스 롯데 자이언츠 마이너스 영 점 삼이칠, 삼 위 양의지 두산 베어스 마이너스 영 점 삼이칠, 사 위 김성윤 삼성 라이온즈 마이너스 영 점 삼이오, 오 위 송성문 키움 히어로즈 마이너스 영 점 삼일구. 이천이십오 KBO 리그 홈런 순위 Top 오. 르윈 디아즈 삼성 라이온즈 마이너스 마흔세 개 팔월 이십구일 기준, 노시환 한화 이글스 마이너스 스물여섯 개 구월 이일 기준, 오스틴 딘 LG 트윈스 마이너스 스물다섯 개 구월 이일 기준, 데이비슨 NC 다이노스 마이너스 스물네 개 구월 이일 기준, 위즈덤 KIA 타이거즈 마이너스 스물세 개 구월 이일 기준. 구독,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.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